안녕하세요. NEW원리통계학 버전 이 이원우입니다. 네, 제이 장 확률과 확률 분포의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제 결합 확률 분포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요. 네, 결합 확률 분포 뭐 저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 확률로부터 예, 확률을 고등학교 때 배웠던 확률 같은 거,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표본 공간 위에 정의된다고 그랬어. 근데 표본 공간이라는 것은 숫자도 숫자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표본 공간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표본 공간을 확률 변수라는 것으로 데리고 와 실수로, 실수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확률 변수 x였는데, 예, 바꿔 와가지고 확률 분포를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확률 분포를 이야기를 했고, 그렇다면 결합 확률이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가 아니야. 두 개 이상의 시행들에 대한 결과들에 대한 확률. 예. 예를 들면 주사위와 동전을 던지는 이런 경우였죠. 그런 것에 대한 이제 확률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확률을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이 경우도 하나의 그 어, 표본 공간, 하나의 시행에 대한 표본 공간에 대해서 확률이 존재했다면 두 개의 시행, 두 가지 시행의 경우에 대한 표본 공간에도, 그죠? 확률 변수가 존재를 하고 그 확률 변수들에 대한 예, 확률, 이거를 이제 알아보자. 결합 확률 분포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조금 확장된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뭐 그러니까 복잡할 수 있죠. 자, 결합 확률이란 결합 확률 분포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결합 확률 분포, x와 y에 대한 결합 확률 분포를 에프엑스와이라고 표시합니다. 그렇죠? 하나만 있을 때는 에프엑스였는데 이게 뭐 두 개가 되니까 에프엑스와이. 결합 확률 분포, Joint Probability Distribution이야. 란 두 가지 이상의 확률 변수들에 대한 분포이다. 두 가지 이상, 세 개, 세 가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두 가지 확률 변수에 대한 것만 다루도록 한다. 왜냐하면 복잡해지니까. 예, 복잡하니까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두 개의 확률 변수에 대한 것만 어, 다루도록 한다. 예컨대 수입과 지출, 그렇죠? 수입을 X, 지출을 Y라고 하면 수입과 지출, 어, 수입이 늘어날 때 지출도 조금 늘어나는데 어떻게 늘어나나, 뭐 이런 거 어, 어떤 관계가 있으면서 X, Y가 있단 말이에요. 키와 몸무게, 영어 점수, 수학 점수, 예, 직원 수와 내방객 수, 그렇죠? 직원 수가 뭐, 뭐 내방객 수가 많으면 직원 수도 좀 많아 많겠죠? 뭐 그런 거. 이렇게 변수 두 개를 같이 함께 예? 다루는 자료들, 다루어야 되는 자료들도 굉장히 많은 거야. 그러니까 결합 확률 분포를 말하자면 배우지 않을 수가 없어. 반드시 결합확률 분포라는 것은 있어야만 돼요. 그렇죠? 자, 보죠. 조금 아까 들어오면서 어, 오늘 첫, 첫, 처음에 오늘 시간 처음에 들어오면서 두 개의 확률 변수들에 대한 분포라는 거는 뭐 이렇게 X, Y 이런 거 분포는 표본 공간 위에 정의했던 결합 확률과 같다. 그때는 뭐야? 두 가지 시행의 결과들로 표본 공간이 이루어질 때 결합 확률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이게 이제 제이 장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거네요. 이를 확률 변수로 표현한 것뿐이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설명을 뭐 좀 길게 하다 보니까 좀 설명 자체가 어려워졌나요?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한계 확률 분포 함수와 조건 확률 분포 함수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십시오. 그러니까 한계 확률, 조건부 확률 이런 걸 배웠는데 여기에 분포 함수로 이것들을 뭐로? 뭐로? 예, 그 확률 변수로 바꿔서 모집단으로 바꿔서 실수로 바꾸어서 확률 분포 함수가 되는 건, 거다. 그러니까 한계, 조건 이런 경우들도 똑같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X와 Y 두 개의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분포 함수를 에프엑스와이라고 표시하는 데는 뭐 이, 이 의의가 없겠죠? 그러면 확률 분포 함수는 성, 성질이 이 분포 함수 F 성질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모든 엑스, Y에 대해서. 그죠? 저는 하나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예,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았지만 이제 X, Y 두 개, 두 가지가 있으니까 X, Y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고 또 전부 다 확률을 음? 그 함수값, 분포 함수값 에프엑스와이를 전부 합하면 일이 돼야 돼. 이게 확률이라는 것의 정의예요. 정의. 예를 들어 같은 예를 슬쩍 확률 변수로 바꿔치기 한 것뿐입니다. 우리 한번 봤던 거야. X를 A 부서의 결근자수, Y를 B 부서의 결근자수. 이 예를 계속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도 설명을 합니다. 그 확률 분포함수 에프엑스와이는 이와 같다. 이것이 분포함수야. 예? X와 Y의 확률 분포함수. X값이 영이고 Y값이 영일 때 영 점 영오, 영이고 일일 때 영 점 영오, 일이고 이일 때 영 점 일. 그럼 분포함수 앞에서도 우리 무슨 베르누이 분포, 분포함수가 있으면 뭐, 뭐 그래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확률 분포함수의 형태. 그게 이제 밑에 있는 이, 이 그래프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축이 X고요. 이 축이 Y야. 이게 바닥이야. 바닥이고 삼 차원 공간에서 위로 올라온 기둥. 이것들이 F, X, Y 값들이 되는 거죠. 뭐 어려운 얘기 아니죠. 예. F, X, Y라는 확률 값들.
대한 분포는 이와 같이 그래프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예. 어, 이거는 이제 이산형일 때, 엑스, 와이가 이산형인 경우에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그 분포 함수의 그래프까지 보일 수가 있었다면, 참고로 확률변수 엑스, 와이가 각각 둘 다 각각 정규 분포하는 경우 그런 결합 확률 분포의 형태는, 그래프는 이와 같다. 이렇게 엑스축과 와이축 위에 예, 좌우가 대칭인 산봉우리, 산, 산으로 그래프가 나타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이건 연속형이고 이거는 이산형의 대표적인 경우, 연속형의 대표적인 경우에 대한 결합 확률 분포의 모습, 형태, 그래프를 소개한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도 우리 했지만 한계 확률, 조건 확률 전부 다 했어요. 그러면 한계 확률 분포로는 어떻게 얻어질 수 있나? 결합 확률 분포 에프엑스와이로부터 얻어지는 거죠. 결합 확률에서 한계 확률이 구해졌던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확률 변수 x만의 분포를 x의 한계 확률 분포라고 부른다. 그러면 에프엑스아이는 i는 일부터 p까지야. i는 일부터 p까지. j는 y는 j는 예, 일부터 q까지. 그러면 어, 여기 하첨자가 빠졌네요. 하첨자가 빠졌어. 요 j. 예. y에 대해서 합을 해주는 거야. 예? y에 대해서 합해 줌으로써 xi에 대한 확률이 얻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얻어지게 되는데, x들에 대한 음, 확률이란 말이야. 이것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이것도 영, 합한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리고 에프엑스아이는 i는 일부터 p까지를 합하게 되면 일 점 영이 되는 거야. 확률의 합은 일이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 한계 확률 분포의 어떤 정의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거 앞에서 다루었던 거와 마찬가지. 이게 이제 결합 확률이라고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것들. 예. 그러면 x가 영일 때의 확률, y는 뭐 상관하지 않고 x가 영일 때의 확률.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이것들을 합하자는 거야. y값이 영, 일, 이, 삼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합해서 합하면 영 점 이가 돼. 에프엑스에 대한 확률입니다. 언제 에프엑스, x값이 영일 때의 확률이 영 점 이라고. 이거 합한 거. 그 식이 이 식이야. 예? y에 대해서 전부 다 합하는 거. x가 일일 확률, x가 일일 확률. 그러면 이거 x가 일일 때 y 상관없이 어, x만의 확률을 보려면 일일 때 확률은 이, 이것들을 전부 다 합해주는 거야. 그렇죠? 좀 뭐 식으로 써볼까요? 에프 일은 시그마 j는 일부터 몇까지? 일, 이, 삼, 사. 일이 아니네. 영부터 삼까지 F 일 Y J. 이게 와이제이야. 응? 이거 합한 거야. 영, 영부터 영일 때 영 점 영오, 일일 때 영 점 이오, 영 점 일, 또 이일 때 영 점 이오. 그렇죠? 이 값이 이거 삼일 때 영 점 일. 그래서 이거 합한 것이 영 점 오다. 그런 이야기. 이 두 x가 이일 때는 뭐 그냥 이것들만 합, 이것들을 합한 거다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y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죠. 예. 이거는 x에 대해서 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x에 대한 한계 확률이 되는 거고 y에 대한 한계 확률. 응? 일 한번 볼까요? 이건 뭐예요? i는 일, 아, 영부터 영, 일, 이 f, x, i 그리고 y 값은 뭐? 일. 이게 얼마라고요? y가 일일 때 영 점 삼이야. 이것들을 합한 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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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 개. 그죠? 예, 이 식은 이 세 개를 합하려는 그런 이야기였다고. y는 일이고 x가 영일 경우 얼마? 영 점 영오. x가 일일 경우 어, 영 점 일, x가 이일 경우 영 점 일오. 이 세 개를 합하면 영 점 삼이 된다. 그래서 이, 이 테이블, 이 표의 주변에 적는다라고 해서 주변이죠. 주변에 적는다 해서 한계 확률 대신 주변 확률 분포라고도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와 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개념은 똑같은 개념이다. 조건부 확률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 확률 변수 중 하나의 확률 변수 x가 small x 값으로 주어졌을 때 확률 변수 y의 분포, 하나가 x 값이 주어졌을 때 y에 대한 분포를 조건부 확률 분포라고 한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한다. x는 small x로 주어지고 y들에 대한 분포야. 그렇죠? 예, 이것도 확률이기 때문에, 확률 분포이기 때문에 어떤 y값에 대해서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또 y들에 대해서 합을 하면 일이 됩니다. 이게 조건이야. 항상. 확률 분포 그러면 이 두 가지 조건, 어떤 x값에서든지 y값에 대해서든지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렇죠? 예, 합하면 그 확률 분포를 합하면 일이 돼야만 돼요. 일이 안 되면 안 돼. 예, 여기 예, x가 일로 주어졌을 때, 일로 주어졌어, x가. 응? A 부서의 에, 결근자 수가 한 명이야. 일로 주어졌을 때. 라는 거는 이게 주어졌다는 거야. 이게. 이게 주어졌을 때 여기에서만, 요 안에서만 y의 분포를 따지는 겁니다. x가 일일 때 y가 영일 확률. 뭐야? 영 점 일. 왜? 영 점 오로 나눠야 되니까 이 값을.
예, 두 배 되는 거죠. 영 점 일. 영 점 오분의 영 점 영오가 되기 때문에 영 점 일이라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영 점 오분의 영 점 일이 되니까 영 점 이가 되는 거고, 영 점 오분의 영 점 이오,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영 점 오분의 영 점 일, 그래서 영 점 이가 된다. 예, 이게 된다. Y에 대한 조건 확률 분포는, 조건 확률 분포는 이렇게 되고, 표시는 F, Y, 말하자면 X는 일, 음? X값이 일, 일 때의 조건 확률 분포를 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드리자면, 앞에서 설명했던 결합 확률 분포를 이제 확률 변수로 바꾸어서 우리가 이야기하기 시작을 하는 거다. 그리고 결합 확률 분포 개념만 알면 되겠습니다. 한계 확률 분포, 예? 개념만, 아, 어떤 개념이구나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를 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결합 확률 분포의 이해라고 해서 결합 확률 분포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추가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건데요. 확률 변수 x와 y가 연속형일 경우, 음? 연속형일 경우 어려워요. x와 y가 연속형이면서 x와 y가 정규 분포할 경우에는 아까 봤던 그 그래프의 형태와 똑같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어, 어렵다고. 얻어진 자료들로서 자료를 많이 얻었어요. 엑스, y에 대한 자료를 얻었다는 거야. 엑스, y의 경험적, 이제 자료를 얻었으니까 이걸 여기다가 괄호치고 경험적이라고 했는데 그 자료들을 가지고 결합 확률 분포를 한번 알아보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아. 예? 아까 봤던, 예. 이런 비슷한 분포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걸 얻겠느냐 이 말이에요. 자, 다시 돌아가서 어렵다. 더구나 조건 확률 분포는 더욱 어렵다. 예? 둘 다 x와 y가 둘 다 연속형이야. 그러면 x가 어떤 값으로 주어졌을 때, 예? 어떤 값으로 주어졌을 때 y에 대한 분포는 어떻게 되나? 아, 그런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x와 y를 각각 구간 변수로 바꾸어서, 구간을 줘서 x와 y에 대한 구간을 주어서 어, 구간 변수로 바꾸어서 결합 확률 분포와 조건 확률 분포 같은 것을 찾을 수 있다. 얻을 수 있다. 물론 비율 변수, 연속형 자료는 비율, 비율 척도라고 그랬죠. 뭐 비율 변수나 비율 척도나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하십시오. 연속형 자료를 구간 변수, 구간 변수로 전환시키는데 정보의 손실이 있지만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값들이 정보인데 그걸 뭉뚱그려서 구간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이제 정보의 손실이 있다고 표현을 한 거고요. 자료를 단순하게 만들어 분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할 것이다.
예. 두 개 확률변수 엑스, 와이가 모두 연속형일 경우 결합확률 분포를 얻기가 어렵다. 에프엑스, 와이를 어떤 건지. 예를 들면 천 명의 성인 남자들에 대한 키와 몸무게를 조사했어. 키, 예, X, 몸무게 Y. 이거 조사를 했어. 결합확률 분포를 얻어보려고 하는데 이 경우에 예, 이거를 구간을 주어. 백육십오 센티미터까지, 예, 또 백육십육에서 백칠십, 키가 백칠십인 경우 백칠십일에서 백칠십오, 백칠십에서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오, 백팔십육보다 큰 사람들, 이렇게 몇 개로, 여섯 개로, 여섯 개 구간으로 이렇게 나누고, 몸무게도 사십오 안 되는 사람, 사십오에서 육십오까지, 육십육에서 팔십오까지, 팔십육에서 백오까지, 백육 이상, 이렇게 다섯 개 구간으로 나누어서 자료를 이 안에 몇 명, 뭐 천 명이면 이 안에 팔십 명이 있다는 거야. 그렇죠? 영 점 영팔. 이 안에 팔십 명 있으면 확률이 영 점 영팔이야. 이거는 뭐 이론적인 어떤 결합 확률 분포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 경험적으로 얻은 자료를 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경험적으로 이렇게 팔십 명, 여기 사십 명, 여기 이십 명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게 영 점 영이가 되는 거고, 응? 그렇죠? 여기는 없어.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키가 백육십오 이하이면서 팔십육 이상인 몸무게 이상, 몸무게가 팔십육 이상인 사람들은 없으니까 영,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뭐 영, 영, 영 전부 영이네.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 구간에 들어있는 사람 수를 세워서 경험적 데이터를 가지고 얻어본 뭐 키와 몸무게에 대한 결합 확률 분포를 이렇게 얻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아까처럼 좀 복잡하겠지만, 예, 분포 모양도 그릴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구간을 주면, 예, 분포 모양도 얻어질 수 있다. 그래서 결합 확률 분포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제 구간으로 아예 취급해서 X와 Y를 연속형이지만 구간으로 취급해서 분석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설명한 겁니다. 좀 이해가 됐나요? 아무튼 결합 확률 분포는 변수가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용어 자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지만 실제로 경우 경우마다 이제 어떻게 결합 확률 분포에 의해서 결합 확률 분포의 개념으로 얻어진 자료를 우리가 처리할 수 있나, 분석할 수 있나 하는 것을 뭐 나중에 차차차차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